근데 우리나라 말, 일본어, 그 다음에 중국어가 다 한자에 기반된 언어잖아. 이렇게 영어, 그 다음에 뭐 프랑스 말, 독일 말, 그 다음에 독일어, 라틴, 뭐 Spanish 이런 거는 다 어디서 온 거야? 라틴어에서 기원한 거잖아. 그러니까 한자를 많이 알고 있으면 그냥 내가 굳이 일본어를 한마디도 몰라도 지하철 탈 때 일본 가서 입구 출구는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라틴어를 알고 있으면 내가 영어 단어를 늘리는 것뿐 아니라 프랑스어, 독일어, Spanish도 금방 한꺼번에 많이 늘릴 수가 있지. 왜냐하면 guessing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이 배울 학자를 배웠다고 쳐봐. 근데 예를 들면 이런 단어가 있다. 만약에 뭐가 있을까? 학생 주임 <laughs> 이런 단어가 있다고 쳐봐. 그러면 학생 할 때 그 학생, 뭐 학교 하면서 그 학자 배웠잖아. 그러니까 이거 혹시 학교나 배우다에 관련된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면 뭐 예를 들면 학문에 정진하다 이런 표현이 있다고 쳐봐. 그러면 이 학문 하면은 이거 배우는 거에 들어간다. 문자잖아. 그러니까 배우는 거에 관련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렇다고 모든 학자가 다 배우다라는 뜻이냐? 그건 아니지. 우리 뭐 소설 중에 학마을 사람들이라는 거 있지. 학, 날아다니는 학 있잖아. 학다리 권법 이런 거 할 때 그 학 또는 막 우리나라 말로 학을 떼다 이런 말도 있어. 완전 질려버리다 이런 뜻이지. 단어를 하루에 100개씩 하나도 안 외우던 애한테 갑자기 100개를 딱 주면서 이거 다 못 외우면 집에 못 가, 뭐 벌금 얼마씩이야, 뭐 이렇게 하면은 단어가 외우고 싶겠니? 완전히 약간 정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겠지. 그래가지고 학을 떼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 그때 학은 배울 학자인가? 그것도 아니지. 그런데 말이야, 우리가 학생으로서 이제 테스트를 많이 보잖아? 근데 테스트에 나와지는 그런 테스트용 단어들, 테스트에 자주 등장하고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학문에 나오는 그런 단어들은 학자가 들어갈 경우에 날아다니는 학이나 학을 떼다 보다는 배우다라는 뜻이 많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라틴 어원이나 prefix 배울 때 A가 붙으면 뭐뭐가 없는 without의 의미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만약 prefix 중에서 그러면 A가 붙으면 무조건 다 없냐? 아니야. A가 붙어도 한 세 가지 뜻이 가진 prefix야. 근데 시험에 잘 나오는 건 앞에 A가 붙었을 경우에는 뭐뭐가 없는 그런 의미가 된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서 Amorphous. 그럼 morph가 없는 거야. morph는 형태란 뜻이거든. 그러니까 형태가 없는 이런 의미가 되고, moral 하면 도덕인데 amoral 하면 도덕 개념이 없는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뭐 anarchy 이런 것도 있지. archy가 다스리는 제도인데 앞에 A, 모음이니까 an이 맞겠지? 그게 붙어서 다스리는 제도가 없는. 즉 anarchy 하면 무정부주의, 뭐 무정부 상태 이런 뜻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A가 붙으면 무조건 without의 뜻은 아니지만 그런 식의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자주 출제되니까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라틴어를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워야 되냐? 그거 아니야. 우리가 라틴어를 배울 때 A, A, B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책들도 많이 있어. 물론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는 내가 라틴어만 설명하는 건 아니라 어원뿐만 아니라 무슨 잘 외워지는 한국말을 빗대서 말하기도 하고 뭐 노래도 부르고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기억에 도움이 되는 뭐 해마학습이니 뭐니 뭐 그런 얘기도 좀 해가면서 이제 하겠지. 근데 여러 가지 요소를 통해서 여러분이 기억에 오래 남도록 내가 이런저런 얘기를 계속 하니까 그런 걸 기억하시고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원, prefix나 root를 공부하는데 나올 때마다 내가 요건 중요하다, 요건 이런 의미다, 이렇게 설명을 할 테니까 특히나 단어들이 A부터 Z까지 오니까 크게 이제 prefix root도 A부터 설명되는 것과 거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나온 이거를 그냥 한꺼번에 라틴을 다 외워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60일쯤 되면은 웬만큼 중요한 라틴은 다 prefix나 root는 알게 되게 되어 있어. 수업을 또 그렇게 구성을 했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그러면 abbreviate를 지금 설명하다가 내가 지금 라틴 요 얘기를 했잖아. 자, 잘 봐. A로 시작하고 자음이 두 개가 겹치잖아. 이거 보시면 여기가 B, B 이렇게 자음이 두 개 겹치지? 그러면 앞에 있는 A에다 자음 겹친 요거는 ad에서 온 거야. 즉 abbreviate한테 ab는 ad에서 온 단어인데 이 prefix는 뭐뭐 쪽으로란 뜻이야. 그러니까 toward의 의미지. 오케이? 그 다음에 breviate의 breve란 단어 있잖아. 그거는 brevity에서 나온 단어야. brevity가 뭐냐? 쉽게 말하면 conciseness. 간략함이란 뜻이지. 짧게 줄이는 거. 그 다음에 끝에 ate 붙은 거는 suffix라고 하는데 이 suffix는 끝에 붙어서 이게 명사인지 동사인지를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러니까 ad, brevity, ate가 붙어서 abbreviate가 된 거지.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 자, abbreviate를 어떻게 줄이면 되냐면 여기다 크게 쓰시고 내가 보통 이렇게 칠판에다 필기를 하면 또 이렇게 단어 강의다 보니까 내 글씨를 잘못 받아 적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또 설명할 때 다 적지 않고 막 이렇게 빨리빨리 설명하다 보니까 잘 모르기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타이핑을 하는 거니까 졸지 마시고 잘 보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ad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prefix라고 그래.
Prefix는 뭐냐면 앞에 붙어서 의미를 강조해주거나 뒤집어주는 거야. Happy, unhappy, important, unimportant 이런 식으로 말이지. Like, dislike. 앞에 뭐가 붙으면 반대가 되거나 더 강조되거나 그런 의미를 역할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rev는 또 무슨 뜻이냐면 여기 있는 게 이제 root라고 해요. root. 이게 R이야. Root는 뜻을 의미하는 단어야. 만약에 여러분이 뭐 이게 무슨 단어인지 뜻에 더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한다. 그러면 특히 root를 많이 알고 있으면 좋겠지. Root를 알아도 앞에 prefix가 붙으면 반대가 될 수 있으니까 prefix하고 root를 알면 그 부분이 해결이 돼. 그런데 말이야. 많은 사람들이 이 맨 끝에 suffix를 좀 무시하는데 얘도 아주 중요한 애야. 이걸 suffix라고 그래. Suffix는 뭐냐면 끝에 붙어서 어미 역할을 하는데 이게 무슨 품사인지 알려줘. Part of speech 중에 이게 noun, 명사인지, adjective, 형용사인지, adverb, 부사인지 뭐 이런 걸 가르쳐 주는 게 밑에 있는 맨 뒤에 나오는 suffix야. 그러니까 ob는 이게 어디에서 온 거고 그 다음에 brev는 뜻이고 그 다음에 ate가 붙으면 뭐라고? 이게 품사가 뭔지를 가르쳐 준다고. Ate가 붙으면 여기서는 동사의 의미겠지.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자, 하나 더 볼게. Incredible을 볼 건데 cred 여기다가 쓰시고 그 다음에 able 쓸게. 자, 이것도 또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 cred가 여기 있는 root겠지. 그러니까 cred가 들어가면 믿음, to trust 관련된 단어야. 뭐 우리가 credit, 학점이라던가 credit card, 신용카드. 너 나중에 다 갚기로 한 날에 돈 갚기로 하고 내가 미리 돈 빌려준다. 널 믿고 빌려주는 거야. 이게 credit card잖아. 신용카드. 그러니까 크레딧이 그런 거지. 그런데 그 able 붙으면 무슨 품사야? 형용사가 되지, 형용사. 그치? 형용사면서 뭐뭐 할 수 있느냐. 그러면 credible까지만 붙으면 in이 없다고 치면 믿을 수 있는인데 in이 붙으면 뭐가 돼? 믿을 수 없는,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단어를 공부할 때 말이야. 우리가 대부분의 단어를 공부할 때 그 대부분 prefix나 root 이런 거를 잘 알고 있으면 나중에 이렇게 guessing하기가 편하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공부하시면 아주 공부가 잘 되면서 이제 좀 오래 갈 수가 있어. 자, 봐봐. 일단 지우고. 보통 내가 칠판 필기는 안 하고 오늘은 이제 처음 설명하는 거니까 여기다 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뒤에 이제 볼게. 자, abbreviate를 다시 설명하자면 처음이니까 ab는 ad, 뭐뭐 쪽으로, brevity는 간략함 이라면 그러면 이게 뭐야? 간략함 쪽으로 가게 하다라는 뜻이니까 긴 거를 간단하게 만들다 라는 뜻이겠지. 쉽게 말하면 줄이다, 축약하다 이런 뜻이야. 외울 때 아, 그냥 abbreviate 축약하다 이렇게 외우면 되지 뭘 이걸 그렇게 귀찮게 라고 하겠지만 이 brev에서 나온 단어들이 되게 많아. 예를 들면 아까 전에 나온 것처럼 brevity 있으면 간략함, 이런 뜻이지. 여기서 나온 단어로 형용사는 brief지. 이건 간략한, 짧은, 짧고 핵심은 다 담겨있는 이런 뜻이지. 뭐 예를 들면 mission briefing 이런 말 들어봤지. 짧게 전체에 대해서 요약하고 중요한 내용만 딱 전달하는 거. 그런 거 쓸 때 이 brief가 그런 의미야. 그 다음에 of는 뭐뭐 쪽으로, 어디에서 나온 단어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럼 짧게 말하다야. 자, 그러면 요게 어떤 의미로 사용되냐면 abbreviate는 예를 들면 볼륨, 뭐 예를 볼륨이 뭔지 알지? 예를 들면 소리의 크기라던가 부피라던가 아니면 책 1권, 2권 할 때 볼륨 1, 볼륨 2 이렇게 하잖아. 그때 볼륨을 이거를 뭘로 줄여 쓸 수 있냐면 VOL 이렇게 줄여 쓰지. 이걸 바로 abbreviation이라고 그래.